사진 출처, K-팝 공연 이미지 챗 gpt 생성. 최근 벌어진 세계적으로 유명한 K-팝 여성 아이돌 그룹 사태는 단순한 연예계 논란을 넘어서 미디어와 대중 간의 신뢰 문제를 재조명하는 중요한 사건이 되었다. 이 사건은 K-팝 여성 아이돌 그룹 멤버들과 관련된 소문과 논란이 급속히 확산하면서 대중의 큰 관심을 끌었고, 동시에 언론의 보도 방식에 대한 비판도 함께 떠올랐다. 이번 사건에서 언론이 사건을 다루는 과정에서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그리고 이에 따라 드러난 언론의 민낯이 무엇인지 살펴볼 필요가 있다. 언론은 본래 사실을 전달하고 공정하게 사건을 다루는 것이 기본 임무다. 그러나 K-팝 여성 아이돌 그룹 사건에서 많은 미디어는 신속성과 조회수를 우선시하며 신뢰를 저버린 보도를 이어갔다. 대중이 언론을 더 이상 사실 전달의 창구로만 보지 않는 시대 K-팝 여성 아이돌 그룹 사건은 그 간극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다. K-팝 여성 아이돌 그룹 사태가 처음 보도되었을 때 일부 언론은 사건의 본질보다 자극적인 측면을 부각해 대중의 이목을 끌려는 보도를 쏟아냈다. 초기 보도는 사실 확인이 불완전한 상태에서 자극적인 헤드라인을 통해 클릭을 유도했으며, 이는 대중의 혼란과 분노를 초래했다. 많은 미디어가 공정성을 잃고 특정 이슈에 편향된 관점을 보였으며, K-팝 여성 아이돌 그룹 멤버들과 관련된 소문과 논란을 사실로 확정짓는 듯한 뉘앙스를 담은 기사를 내보냈다. 이러한 편향된 보도는 대중의 신뢰를 크게 무너뜨리는 결과를 낳았다. 사건의 실체를 명확히 하지 않고 빠르게 보도한 언론은 결과적으로 사건의 진실을 왜곡하는 데 일조했고, 대중은 정확한 정보를 접하지 못한 채 혼란에 빠지게 되었다. 언론이 책임 있는 자세로 사실 확인을 철저히 했다면 사건에 대한 객관적 시각을 유지할 수 있었겠지만, 많은 미디어는 그보다 빠른 보도에 중점을 두었다. 이 과정에서 K-팝 여성 아이돌 그룹 사건을 둘러싼 논란은 더욱 확산하였고, 편향적 보도는 대중의 분노를 증폭시키는 역할을 했다. 대중은 언론의 신뢰성에 의문을 가지게 되었고, 이러한 상황은 언론 전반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졌다. K-팝 여성 아이돌 그룹 사태가 커지면서 많은 언론은 사건의 본질보다 조회수와 클릭수를 더 중요시하는 경향을 보였다. 이런 현상은 뉴미디어 환경에서 더욱 두드러지는데, 디지털 플랫폼에서의 수익 구조가 클릭에 기반하다 보니 언론은 자극적이고 선정적인 기사에 더 치중하게 된다.
이번 K-팝 여성 아이돌 그룹 사건에서도 일부 미디어는 사건의 핵심보다는 자극적인 내용에 집중해 대중의 흥미를 끌기 위해 사건을 과장하거나 왜곡한 경우가 많았다. 특히 온라인 뉴스 사이트와 소셜미디어를 통해 퍼져나간 기사는 사건의 정확한 맥락보다는 논란의 특정 부분만 부각시켜 대중의 반응을 이끌어냈다. 이러한 보도 행태는 결국 진실을 찾기보다 감정적인 반응을 유도하고 사건의 본질을 흐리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했다. 또한 이런 자극적 보도로 인해 K-팝 여성 아이돌 그룹 멤버들에게도 큰 피해가 발생했으며 팬들 역시 혼란 속에서 신뢰할 만한 정보를 얻기 어려워졌다. 결국 클릭을 우선시하는 이러한 보도 방식은 미디어 윤리가 실종된 상황을 여실히 보여준다. 진실보다 흥미를 자극하는 기사를 내보내는 것이 더 중요해진 미디어 환경에서는 사건의 경위가 정확히 드러나지 않거나 오해가 더욱 깊어지기 쉽다. 이는 언론이 대중에게 신뢰를 잃는 주된 원인이 되고 있으며 더 나아가 미디어의 역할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을 제기하게 만들고 있다. K-팝 여성 아이돌 그룹 사태는 정보가 과잉된 현대 미디어 환경에서 대중이 얼마나 혼란스러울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다. 사건과 관련된 정보는 수없이 많은 채널을 통해 쏟아졌고, 대중은 다양한 출처에서 상반된 정보를 접하게 되었다. 이에 따라 진실이 무엇인지 판단하기가 어려워졌고, 어떤 정보가 신뢰할 만한 것인지 분별하는 것이 더 복잡해졌다. 디지털 시대의 특성상 정보는 빠르게 확산하지만 그만큼 왜곡되기 쉽다. K-팝 여성 아이돌 그룹 사건과 관련된 다양한 보도들 역시 명확한 사실 확인이 부족한 채로 퍼져나갔고, 대중은 그 속에서 혼란을 겪었다. 이처럼 정보의 홍수 속에서 공정하고 균형 잡힌 보도를 찾는 것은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 많은 언론이 조회수를 높이기 위해 자극적이고 일면적인 정보를 제공하기 때문에 대중은 진실과 거짓을 구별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 된다. 이 문제는 단순히 K-팝 여성 아이돌 그룹 사건에 국한되지 않는다. 대중은 이미 수많은 정보에 노출되어 있으며 그 속에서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골라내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 동시에 언론은 공정성을 유지하고 사건의 전후 맥락을 충분히 설명하며 대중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데 더 집중해야 한다. 균형 잡힌 보도를 통해 대중은 사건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그에 맞는 판단을 내릴 수 있을 것이다.
사진 출처, 공정성을 상징하는 언론 이미지 챗 gpt 생성. K-팝 여성 아이돌그룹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 논란을 넘어서 언론의 역할과 책임을 다시금 생각하게 만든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이번 사건을 통해 드러난 것은 언론의 편향성과 자극적인 보도가 어떻게 대중의 혼란을 부추기고 사건의 본질을 왜곡할 수 있는지였다. 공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 제공이야말로 언론이 반드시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가치이다. 언론은 빠른 보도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사실 확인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보도를 해야 한다. 클릭을 유도하기 위한 자극적인 보도는 잠시의 주목을 받을 수 있지만 그로 인해 잃게 되는 것은 대중의 신뢰다. 신뢰를 잃은 언론은 더 이상 사회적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없으며 이는 언론 전반에 대한 위기로 이어질 수 있다. K-팝 여성 아이돌그룹 사태를 계기로 언론은 더 공정하고 책임감 있는 보도를 통해 신뢰를 회복해야 한다. 대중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언론 본연의 사명임을 다시금 기억하며 조회수나 수익보다 중요한 것이 진실임을 명심해야 한다. 이를 통해 언론은 다시금 신뢰를 회복하고 대중과 건강한 소통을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